저 포지션 어디죠?
팀원.
팀원.
와, 팀원이다. 졌다.
따라올 수 있겠어? 불가능할.
두려워져요.
너희도 알잖아.
난 스킬이나 다 사야겠다.
대답해주지 마요. 아, 아니.
왜요? 왜요? 으쌰으쌰 해야지.
으쌰으쌰 화이팅.
B?
희망 날리면 바로 들어가는 거 알죠?
오케이.
뻔하고 들어갑시다.
셰리프 요청해봐.
여기로 들어갈 거야. 뭐가?
오케이.
씨.
전진만 막아볼게요. 예 앞에.
셰리프 셰리프.
아, 아씨.
돈이 필요해.
아, 뭔 소리야. 아, 달라고.
미치겠다.
헤븐 쪽으로 해서 까야겠다 진짜를.
진짜.
아, 피망부터 할 거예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요.
들어갈게.
들어가.
어 안에 안에.
문 닫았어? 어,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사건 있다. 쟤 미친 건가?
클로브. 스위치, 스위치.
나 못 들어갔어. 어 클로버 안에. 야 안에 있어.
스위치 있다니까. 여기 하나. 이렇게.
어, 야, 잠깐만. 뭐야?
나 기다리고 해도 돼.
그림 반피?
둘 다?
아이,
아니야, 둘 다 여기.
둘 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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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오른쪽 왼쪽이다.
오연막 저 미친 것들인가 진짜. <laughs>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할 수 있어.
상대 여기 스택이었나요? 그냥 지원 빨렸나?
클로브 바이퍼 있었어.
그냥 저희가 그 제트씨 이거 문 닫지 말고 그냥 큐로 올라갔어야 했어.
그러면
사이트 클리어 해줘야 했어 방금.
그래. 아닌데 방금 여기랑 여기 있었어.
아, 그러니까 넘어가면 여기만 봐면 되잖아.
이거 재밌겠는데?
여기는 우리가 컨택하고. 대기 대기. 컨택으로 이거.
이메인 하나.
앞에 있다.
누군지 모르고.
여기야.
제트 가봐. 희망 간다.
아이씨, 너무 높게 탔다.
아, 진짜 왜 왼쪽.
어, 그 뭐지, 브릿지야. 그거 성광 없었어?
네? 섬광 넣었어요.
어씨, 맞은 줄 알았네.
섬광 넣었어.
넣었어? 근데 왜, 왜 졌지?
어.
브림 스팅어야.
연막 안에 있어요?
그냥 연막샷 갈기더라고.
연막이라.
음.
킬제 덮어봐. 기다려 기다려. 대기 대기 그냥 대기 대기.
아 뭐야?
어, 뭐야?
문 부숴고 들어왔어.
어, 왜, 왜 졌어?
여기 안에.
왜 한 발, 한 발도 못 쐈어? 그지?
아 스킬 회수하고 있는데 못 부서졌어.
그니까.
오케이.
뒤에 하나 있고 앞에 하나 있고 여기 여기 네 명이야.
어, 개막하면 안 돼요. 와, 연막이 너무 많다. 그대로 아니야?
음, 미친 건가 진짜.
이 도는 거. 얘 소리. 미드 소리.
예솔이라고? 알겠어.
미드 소리 났어요.
천천히 해봐.
조심하세요.
와 진짜 씨
다 죽어야 된다.
시간 안 된다는.
연막 존나 많네.
다 죽어야 된다.
죽을 수가 있나 이거?
팅어라도 집지 저거. 아.
괜찮아.
아.
음, 이거.
아마 이거 삥 넣었는데 연막 가려져서 제대로 안 아니네.
음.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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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실명한 적 일 있네.
아니 이거 있잖아.
뭐 못 들었어 뭐?
여기 여진 그냥 여진 깔고 들어가자. 내가 컨택할게.
정찰?
좀 버려줘.
어 우리 총 짧게 가요?
아니 님들 이거 연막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면 그냥 그냥 러쉬 가. 달려 달려 죽더라 달려.
그러니까 안 들어가 왜?
밀어.
가 가. 들어가.
쭉 들어가 그냥 들어가.
와 씨 미친. 여기 위에 하나.
와씨 샷건.
헤븐 헤븐.
오케이 오케이.
아래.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어씨 뒤질 뻔했네.
오.
애들 에임을 안 좋고 연막발이니까 그냥 들어가.
응.
안 돼.
오 정탈 맛있네.
애들 위치 뻔하잖아. 여기하고 여기.
응.
무조건이잖아. 중앙에서 여기로 복, 복구 들어오고.
나 이거 쇼 뛸게. 천천히 봐봐.
이거 숏 들면 내가 힘들지. 우리가.
아니 근데 메인 연막 너무 많아서 안 돼.
킬조이가 숏 들어야지. 이렇게 뜬다고?
뭐야 사운드도 안 들렸는데?
그냥 까는 거지. 기다려. 피망 날려줄게. 가. 가.
와 씨 안에 샷건 안에 샷건.
뒤, 뒤, 뒤. 너 뒤.
야 뒤, 뒤도 있고 앞도 둘이야.
어, 돌려, 돌려.
네 명 스택이었네.
사잇. 소바 와. 소바래. 돌려, B로 와.
아스트라 클로브 바이퍼 보였어.
확인. 봐봐, 그냥. B로 가, B로.
그대로 가. B로 가.
아 메인 몰라 메인 몰라. 메인에 오딘이었네.
어 깜짝아.
일로와 일로와.
아 스파 여기 있다.
제 거 팬텀이에요.
나 공격인데?
B다.
어, 다 먹었다.
아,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Last B야.
네, 상대 삐었어요.
<laughs>
뭐 뭐예요?
앞에 팬텀.
mid로 안 오는데 아직?
어, 와, 지나갔다. 진영침 시작.
응.
나 메인에서.
들어간다. Nice.
나이스. 어, 진짜 shotgun 짜증나네. 연막에 충격 화살 쏘고 갈까요?
이거 여기로 까는 게 낫나요? 여기로 까는 게 낫나요? 진탕을.
일자로요. 일자로.
사이트 들어갈게 바로.
아니 여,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해.
그건 내가 할 건데 평. 고.
샷건이다.
그냥 먹었어. 그거.
둘이야, 셋이야, 셋. 여기, 여기, 여기.
와, 미친 거야?
왼쪽.
와.
아, 이거.
가위바위보 싸움 다 지네 그냥.
이거 제태야 이거 위로 올라가야지. 왜 옆으로 가?
위로 올라갔으면 여기, 여기, 여기여서 그냥 죽었어.
미드로 올라갔어요. 아니, 아, 그 aim searching이 그렇게 안 좋아.
얘 오딘이었는데요 상대.
그거 레디언트 게임 할 때도 searching 안 되는데.
상대 오딘이요.
아, 일단
아이 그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자유니까 뭐. Searching을 한번 보자.
어,
아, high mid 가렸다 얘.
확인.
공포 하나만 먹으면 공타여서.
잠시만요. 드론도 깔게요. 이거 연막 아래. 연막 안 괜찮아요?
야, 못 들어간다.
나 궁 찼어.
야, 못 들어간다.
와, 진짜 갈긴다.
빼자.
미친 건가?
네, 쓰자 뭐 대기 대기.
응.
Mid 하나.
응.
여, 여기 점픽한다 여기.
확인. 야 들어갈 준비.
아이고, 씨.
One, two, three.
씨.
Go go 들어가.
어? 희망 경험은
괜찮아. 됐어. 나 체력 없다.
오케이.
얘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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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헤븐 확인. Nice.
아,
나이스.
어이씨, 무섭게 오딘을 들고 다녀.
여기 느낌 있네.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
이번에 저 궁 있음.
자, 얼른 끝내고 나가자.
B 가자. 내가 오딘으로 갈릴 거거든.
음흠.
어?
오케이.
이거 그럼 내가 연막 치고서 mid 한번 돌려볼게.
전개.
어차피 상대 연막 때문에 지금 지차되니까.
<clears throat> 역으로 나오는 거죠.
확인.
바로 갈게.
아, heaven. 아, 시장, 시장.
아니 사이트 들어가 사이트 사이트 들어가 그냥 사이트 들어가 그냥.
잡았어? 힘 잡았어? 확인 확인. 들어와 들어와.
빨리 와.
나 나 main에서 볼게.
아 이걸 못 잡았어? 아 오멘 오멘 백이십?
하나 더.
오멘 백이십?
브림 칠십팔.
제타 그냥 안에서 보지.
씨티. 아, 잡은 김에 체크하려고.
어. 야야야.
브림 브림. 왼쪽 들어왔다.
와씨, 왜 점프가 눌려?
개피야. 칠십팔이었어. Nice.
나이스.
나 순간 당황해서 점프키를 눌렀나 봐.
우리 aim 싸움이 되는 게 기인 씨하고 사원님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오케이.
<clears throat> 우리 궁 많다. 밀고 들어가.
음.
어, 공 맞고.
근데 저지 조심하고.
이거 산호님 돈 타니까 요청하자.
세트 요청.
얘 다시 연막 들어가고.
들어갈게.
어.
Shotgun 있는데요?
백 없다. 백 없다.
오케이, 오케이.
나 설한다.
잠시만요. 이거 shotgun 때문에.
한 번 더.
여기 하나?
한 명 들어와. 소바는 거기 있어. 소바 거기 있어. 소바 거기 있어.
아, 뭐야? 나 순간 마우스 이상해졌는데.
아, 오딘. 딱 붙어있다. 둘이야, 둘.
둘 들어왔어. 한 명 peeking해줘.
아스트라도 들어왔다. 둘이.
아이고.
전부 다.
아, 둘 더 있다. 씨티 둘.
전부 씨티.
피망 피망 썼네. 우리 왼쪽 왼쪽 왼쪽.
오멘 씨티였어요, last.
Nice.
어, nice trade.
맞네.
아니 알에스지.
애들 진짜 게임 더럽게 한다.
진짜 움직임이 너무
그니까.
아, 이게 이게 연막 칠게 이게.
으흠. 앞에 있어. 연막 안에 있어. 연막 안에 있어.
기다려.
오케이.
네, 제가 드론 날릴게요. 아, 길막하면 안 돼, 그거.
어, 어, 지- 지금 들어오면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삥 넣어줘.
하나, 둘, 셋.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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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었다, 먹었다. 배터리, 배터리.
야, 야, 하나 더. 아래 배터리. Nice. Heaven.
Heaven, heaven. Under네.
오케이.
설해. 아, 내가 설이고. Nice. Heaven 조심.
올라가야
야, 총으로 봐, 총으로 봐. 스킬 보지 마. 총으로 봐. Contact. 이거 뒤로 오나? 나 뒤에 볼게 내가. 계속 봐.
네.
아, 앞에
nice.
나,
있구나. Nice.
아니, 다스트 아까 여기 길목에서 불이 여기 깔려 있어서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너 그 들어가는 입구를 그냥 막고 있으면 나 타서 들어가야 돼.
일이 잘 풀리면 기분이 엄청 좋다니까.
어, 어, 근데 테토님 드론 드론 판단 때문에 이겼는데? <laughs>
나 삥이 저거 깔려고 하는데 자꾸 어, 여기에만
<coughs>
야, 기인씨, 기인씨 그거 요청해.
있어가지고 맞추는
사우님 사주고.
아니, 그게 아니라 불이 여기 깔려가지고 내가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네가 여기서 이렇게 서 있어서 그냥 길을 막았어.
사우님 빨리 빨리. 사우님.
우리를 잡을 순 없어.
아니, 그니까 삥 깔려고 삥이
그 우리 우리 다음 라운드 준비해요. 다른 말 하지 마요.
네.
야, 그림 두 대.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게.
삥도 못
아, 나 사이트 가야
들어갈게.
어, 들어가. 먹었어, 먹었어.
아,
아,
야, 이게 안 죽냐. 바이퍼 때문에.
야, 아, 장판 몇 개 까는 거야?
바이퍼 오멘 백삼십오.
다 끊, 예, 다 끊겼어요.
못 들어갔네 우리. 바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니까.
아, 나이스, 잘 들어왔는데?
사운드 했는데.
아, 뭐야? 잘못 썼어, 스킬. 아, 왜 이렇게 클릭이 이상해, 여기 자리.
나 B로 갈게.
응.
설, 설, 오멘설.
알아 알아.
어, 알아, 알아.
Nice.
나이스.
아니, 이 자리 뭔가 갑자기 게임 시작하니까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응.
뭐지?
야, 이거 들어간다 하면 연, 연막 깔려있어도 무시하고 척후대 들어와줘야 돼, 나랑 같이.
응응.
네.
음, 양각 잡혀서 못 죽였어, 방금.
아씨, 내 헤드를 맞췄어야 되는데, 씨발.
아, 괜찮아.
헤드 딱 잡고 aim searching해서 딱 잡았어야 되는데.
에이, 뚫기가 힘든데 뚫으면 승률이 좋다.
<laughs> 응.
상대가 샷이 좋은 건 아니라.
나 공도 있어.
그럼 드론으로 한번 다시 한번 뚫어보자.
응.
그러더래.
또 contact으로.
앞에.
어, 나한테?
야, 나왔어, 나왔어. 연막 안, 연막 안. 브림 연막 아니었어. Nice.
나이스.
기다려 기다려. 야, 전, 아, 스킬 다 쓰지 마.
아, 오른쪽 붙어있다.
어, 낚시다리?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 B로 갈게.
오케이.
예.
클로버 어딘 줄 알아?
응.
낚시다리, 낚시다리, 여기.
클로브 여기야.
Nice.
Nice.
어그로 끌었다. 아이가.
음, 이번에 궁 쓰고 러쉬 뛰죠?
응.
이거 나도 나도 궁 있다. 이거
이거 우리 사이트 다 판 다음 공 쓰는 게 어때?
아니 이거 내공 밀어내고 이거 retake 할 것 같으면은 저거 브리치 궁으로 한 번 더 밀어내.
그럼 너무 죽나? 아, 이거 내가 믿어볼게. 이러면 킬조이 메인 붙어야 되니까.
예.
궁 쓰고 바로 또 위로 올라간다.
어,
들어가.
야, 그 heaven heaven. 마켓.
아 이거 문, 아 들어가 들어가.
해볼 보는 중.
마켓 라스트라.
어, 야, 하나 잡았다. 야, 여기 조심해.
응. 여기 하나랑 여기.
잘.
살아났다.
시티? 시티 부활했어?
응. 야, main, main, main.
우리 메인, 우리 메인, 우리 메인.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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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몰라, heaven 몰라.
어, 죽을 뻔했다.
어,
CT.
클로브 시티야? 어, 나이스.
나 어딘지 몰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Main 조심. 마켓이랑 메인 둘 중 하나?
아, 야, 잠깐만.
연,
내려가는 사운드. 아,
자리만 먹어, 자리만 먹어.
M 밀렸어. 어, 죄송 죄송. 오딘이라서. 사님 먼저 봐. Nice.
Nice.
아,
야, 저기 있잖아. 도풍에서 내려간 판정 나왔어. <laughs> 저, 저 턱. 와, 진짜.
아, 진짜 그럴 때 좀 화나긴 해요. 갑자기 떨어지면서.
어, 맞아. 으, 아, 슬퍼.
내가 A 갈게.
아, 오케이.
그럼 저가, 어,
내가 mid 갈게.
응.
수바가. A main.
내가 숏 볼게.
예, 연막 말리, 많이 깔리는 쪽이 러쉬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요. 연막 많아서 그게 판단하지 마세요.
응.
연막 두 개씩 깔 수도 있어.
그냥 연막 다 구라일 수도 있어.
음.
미드 연막.
B 연막, 연막 두 개, 세 개.
A에 안 찍혔는데요?
하이미드 하이미드. 뺄게.
어, 하이미드 하나 찍혔고 나머지 안 찍혔어요.
High mid 아스트라
야, 얘네 버키다.
잡았어.
버키란다.
이거 B인 듯.
슈팅. 나이스. 세 명, 세 명, 세 명 다 있어.
B 다 있다.
세 명 다 있어.
B 다 있다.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네 그냥 실력 쓰레기네. 연막 그냥 그거라서.
예, 연막만 믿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어.
야, 이거 그냥 여기다 one way 깔고 저거 봐.
아울로 쓸게.
애들 진짜 연막이라 핑 같은 것도 없어서 저거 one way 못 들어.
음, 사비님 이거 먹으세요.
연막 깔고 와야 돼, 쟤들.
어? 아.
제트랑 소바 같이 여기 그냥 먹고 있으세요.
숏 갈게. 어차피 연막이라 peeking이 안 돼.
아이,
저기 연막 깔고 들어올 거라서.
아씨 잠만. 실수했다.
또 B 하나.
여기 오멘 연막.
킬조일 수도 있어. 아니 그냥 롤킹일 수도 있어.
오를 건가?
둘 이상, 둘 이상.
둘이다. 올이다.
오케이.
헤미도 몰라?
오케이.
없어?
빨렸다, 연막.
A도 연막?
봐줘 high mid.
A도 연막?
여기 하나 있었어. High mid 봐줘.
A도 하나, A 바이퍼.
A 바이퍼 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브림스톤 있어.
오케이. 피형만 날려줄게. 가봐.
오케이.
A 없는 것 같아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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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걸렸다.
야야야. 아울러다. 좆됐다. 빠졌어 빠졌어.
음.
야, 거, 거기 자리만 잡아. 지금 자리만.
클로브 찍혔나요?
문에 걸리네.
여- 여기 브림스톤 자극지?
음, 불인 삼십이야.
대기 대기. 소바 대기 거기.
예.
기지로 오는 것만 봐. 거기. 어 오케이.
봐줄게.
연막만 까줄게.
아, 일단 보고 있었는데.
핑해주지 마. 어차피 알로 줘도 그냥 해.
아, 원래 여기 B main 장전수.
사운드.
나이스.
나이스.
나 여기서 쓸 거야?
음.
근데 짝감 나오긴 할 거다. 이거 셰이프도 써.
헤드 맞춤. 헤드 맞추면 돼.
그냥 아울러 놔주고 님이 총 쓰실 내가 살.
아니야.
내가 애매해지.
아, 사, 사, 사. 짝값으로 사. 짝값 밴달 사. 그냥. 그게 그게 가, 가격 맞아. 어.
많다.
셈이다 하나?
음, 브리치 가봐, 브리치 가봐.
A 셋이에요? A 셋, A 셋.
가,
확인.
A 셋.
가, 가, 가.
아, 연막 겁나 많다. 저 이거 빠질게요.
빠져.
연막이 많아가지고 뭘 할 수가 없다.
설중 설중.
응.
저 이거 드론 있어요.
저 다 있어요 스킬.
확인.
연막 존나 많아서 개발이 못해.
아, 이거 그냥 드론 깔게요.
이거 백사 조심. 아이고.
핑 깔게요. 하나 둘 셋.
가가.
백사도 연막 깔아놨는데 얘네 근데?
배터리. 언더 언더.
야 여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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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안에 연막 안에.
해체 언더야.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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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알아 알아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밴달 밴달 밴달.
음 팬텀이.
다 먹어 다 먹어. 씨.
백 백사 밴달 있어.
아 먹었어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그러면 산호 요청해. 내가 사줄게.
정찰.
산호 요청 내가 사줄게.
기심 요청해봐.
돈이 필요해.
어?
저거 사줘.
음, 에바야.
어 오빠 사줘. 아 사줘 사줘.
네, 사줘.
저
어 사줘.
아니 오빠 말고 오빠 말고.
돈이 없어요. 어, 아, 경...
아, 아,
다스틴, 다스틴 사줘.
아 빨리 사줘 타스님.
다스틴.
따스트, 따스트, 따스트.
오케이.
어.
아니 뭐다 스킨. 야 여기 많다.
웨이 사운드.
A 안 찍혔어요?
헤븐 봐줘. 하이 미드 봐줘. 나갈 거니까 하이 미드 봐줘.
이거 A 안 찍혔으니까 좀 파볼게요.
돌리는 거 조심. 타임은 내가 보고 있다.
응. 빼는 거 볼게.
쏘아 파봐.
오씨 들어왔다.
어 내가 나 메인 들어갈게.
샷건 들고 들어왔다.
오케이, 오케이.
하이미드 없고.
설중 설중.
여기 바이퍼 하나밖에 없어.
이설?
뺄게. 여기 바이퍼 있었다.
확인. 대기해봐.
아.
아이고.
샷건 들고 무지성으로 들어.
기다려 기다려.
오, 씨, 뭐, 뭐야?
사이트 둘이야 이러면.
샷건이래. 아, 얘 밴달이요, 지금?
하나 하나.
저거 자르면 지금 메인 나서. 아, 메인 라스트.
연막 쓰고.
식은 죽 먹기.
연막 쓰고.
아, 잠깐만. 바로 일어났어.
천천히 천천히.
상대 연막 많은데.
반해체하고서 잡고서 해도 돼.
그니까. 너무
연막이 짧아가지고 아래 연막 친 다음에 반해체하고서 그 수복 봐도 돼.
어, 진짜 플레이 더럽게 한다.
아니 이거 상대 연막 많은데 구조 못 써야지.
너무 급했다, 내가.
그냥 총 쓰고.
오 퍼센트 잡은 게 많아지.
상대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이렇게 나가야지.
요청하셈. 사빈 요청하셈.
어 전진 나온다고? 연막은 해줄게.
어, 여기, 여기?
에이, 많아.
어 많다.
다섯이나 있네.
나 돌릴게.
와, 연막 몇 개야 진짜. 안 보여 사이트가.
아니 무슨
사이트가 안 보여요 그냥.
아, 아, 미친놈이야.
브림 팔십. 연막 개지랄 났네 그냥 씨발.
B설.
오멘 딸피.
아, A설이구나.
오멘.
언더 언더.
나 체력 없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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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캐망 해줄 테니까 바로 가. 고. 가봐 가봐.
끌린다 끌린다. 묶였어 묶였어.
희망해줬잖아. 아이고.
어이.
아이고 씨.
아, 삥을 못 맞췄다.
에이고 까비.
개더럽게 하네 진짜. <laughs>
아니 삥 맞춘 거 문제가 아니라 아까 삥 대 까주신다 했으니까 넌 삥 안 까도 됐지.
아니 연막을 연막을 이렇게 깔고 와. <laughs>
근데 제가 여기 있었잖아.
아니 이게 연막이 여기 깔리고 여기 깔리고 여기 깔리고 여기 깔리고 여기 깔리고.
연막으로 길을 만들어. 나 아낄게. 돈 없어.
예.
이거 사이트 계속 뚫리면 내가 사이트로 들어갈게. 미드 말고.
응.
천천히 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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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A 안 찍혔어요?
헬멧 없다.
할미도 없으면 저 전진할게요.
연막 개지랄 났네. 이게 뭐야 이거.
수박에서 돌아. 오멘 텔 오멘 텔 사운드. 나 빠질게.
얘 사이트 소리 나요. 얘네 기지 쪽 사운드.
여기 있다. 로비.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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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연결 연결부.
아 여기에요? 아 뭐야?
확인.
쏘리.
아 지, 지랄 씨. 바로 봐 바로 봐. 아이고.
어.
야, 야, 가서 죽어주지 마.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가지마 가지마.
스파 여기 있잖아. 스파 없어?
아야, 포탑이 보고 있어.
있어 있어.
아니 파 여기 있어요.
아, 스파드랍이었구나.
그니까 있잖아.
찍혔다. 음.
삼십 초 남았어. 야, 테토 혼자 주는 거 맞아?
야, 포탑이 보고 있잖아.
포탑 있어가지고 포탑 걸리면 나오면 돼요.
포탑 베이트 해, 그냥.
네.
나이스.
나이스 제제.
이제
아우, 플레이오프 진출
나이스.
확정.